그리고 이거 죽을 것 같죠? 죽을 것 같은데 의외로 안 죽습니다.
별들이여 응답하소서.
자, 요렇게 하면은 돼. <laughs> 어디 다이브를 하냐? 무슨 탑을 해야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요? 소라카도 이제 너프 먹는 거거든요. 나 소라카 하면 혼나나? 그래도 한번 해볼래. 빈결 소라카 좋으려나? 한마님 안녕하세요. 네하. 빈결. 빈결도 나쁘지는 않은데, 저는 이 약간 어시 훔쳐먹기 위한 소라카기 때문에 요구합니다. <laughs> 저는 콩콩이를 약간 어시 먹고, 아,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해? 얼마나 더 해야 되냐? 내 KDA 봐봐. 약간 이렇게 하기 위한 용도기 때문에 <laughs> 괜찮습니다. 제가 소라카를 솔직히 말하면 못하거든요. 근데 약간 탑 소라카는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잘 안 해도 돼. 맵만 좀 잘 보면은 약간 1인분 하는 그런 챔프예요. 근데 이거는 발굽인가? 소라카가 뭐 말 같은 거예요? 유니콘 이런 건가? 뭐 발이 이렇게 생겼냐?
별들의 부름이
뿔이 있으니까 유니콘. 오우, 야, 죽었는데?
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?
갑자기 처음부터 갑분싸. 역시 우리 bottom인가? 자, 처음부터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우리 팀. 난 키워서 먹음. 과연 키워서 먹을지 아니면 그대로 그냥 잡혀 먹힐지 봅시다. 자, 일단은 Q를 찍고요. 얘 할 때는 약간
박탈하겠.
평타 때려주고, 평타 한 대 더 때려주고, 부시로 숨었다가 Q 한 대 때려주고, 안 맞았죠? 조졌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또 오면 평타 한 대 때려주고, 또 평타 한 대 때려주고, 이렇게. 네, 계란 깨진 훈이님 데이로. 자, 이렇게 뒤로 갈 걸 예상해서 때려주면 돼요. 자, 눈치 싸움 하고 있죠. 자, 들어왔어. 들어오면, 근데 야, 너 피가, 이거 좀 말이 안 되게 없는데? 오, 야, 잡았는데, 근데? 뭐야, 이거. 갱킹 이상한데, 잡았어. 이러면은 개이득이죠. 어시가 하나 들어왔습니다. 소라카는 킬이 필요 없기에, 어시만 먹어도 개꿀. 근데 미니언 먹기가 나 너무 어려워. 얘를 잘 안 해봐서 너무 힘들어. 이 바나나를 데미지를 잘 모르겠어, 아직. 예, 한 앞으로 5판 정도 하면은 감이 안 올 것 같은데. 오케이.
자, 피해주고, 평타, 평타, 침묵, 평타. 이러면은 야스오도 킬각을 못 잡죠. 자, 6 찍고, 자, 이렇게 힐 주면은 어시가 생깁니다. 보세요. 야, 왜, 잡았죠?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, 여러분들. 야, 뭐야, 이거. 레오나가 왜 와, 여기. 이거 레오나 뭐지? 무서운데? 자, 이렇게 침묵 걸어줘요. 침묵 걸고, 배리어 걸고, 자, 이렇게 어그로 끌어주면은, 이게 바로 소라카다. 깔끔했죠? 좋아, 좋아. 다이브를 치면은, 바보야, 그냥 바보. 첫 템은, 그거감, 뭐지? 성배. 성배를 가주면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해주고, 평타 치고, 평타 치고. 근데 이거 킬딸 좀 심한데? 젤리 친구야? 소라카가 킬이 필요가 없긴 한데, 좀 선 넘네. 그 다음에 1대1 싸우는 거는 될 수 있으면 싸우면 안 돼. 왜 안 되냐면, 얘가 1대1이 강한 건 아니에요. 약간 안 죽는 거지. 자, 평타 치고, E 걸고, Q 걸고, 또 평타 치고, 평타 치고, 이렇게 하면은 그냥 딜교가 괜찮은 거지. 얘가 막, 라인전 개사김 이런 건 아니야. 자, 이렇게 맞춰주고, 평타 치고, 또 평타 치고, Q 한 대 맞추고, 요런 식으로. 아무것도 못하죠. 자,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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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, 평타, 평타, 피해주고, 쿨감을 가지고, 최대한 궁을 빨리빨리 돌리는 게 목적이 돼야 됩니다, 소라카는. 야, 이거 좀 무서운데? 야, 일단 도망치고 봐. 이거는 겨우 살았죠. 그리고 이거 죽을 것 같죠? 죽을 것 같은데, 의외로 안 죽습니다.
별들이여 응답하소서.
자, 요렇게 하면은 돼. <laughs> 어디 다이브를 하냐? 이게 바로 클래스죠. 자, 요렇게 또 맞춰주고, 피해주고, 평타 쳐주고, 현란하게 돌아다니고 있는데, 아무것도 아니죠. 자, 요것도 맞춰주고. <laughs> 야, 어떻게 야스오가 소라카한테 쫄아서 저렇게 도망을 가냐? 자, 일단은 잡아주고, 힐을 좀 더 줘요. 힐 좀 더 주고, 괜찮아. 할만해. 자, 힐하고 이거 걸고 천천히 체력 채워주고 다시 Q로 채우고 이런 식으로. 느낌 있죠? 지금 KDA로만 봤을 때는 완벽하죠. 누구도 내 탓을 하지 못해 이건. 자, 13레벨. 근데 우리 에코가 11레벨. 근데 나 레벨이 왜 13이냐? 내가 제일 높네. 레전드. 자, 일단은 W랑 heal 써주고, 또 Q 써주고, heal 써주고, Q 쓰고. 자, 이렇게 하면은 대충 된다는 뜻이에요. 자, 일단 이렇게 해주고, heal 또 주고, 나는 또 heal 채우고, 자, barrier 써주고, 다시 heal 쓰고, 침묵 걸고, 피하는 척 하다가 다시 Q 쓰고, 요렇게 하면은 됩니다. 자, 요렇게 깔쌈하죠? 자, 이거 뭐 들어가면 어쩌려고? 자, 이거 뭐 되나? 니네 뭐 되나? 뭐 돼? 뭐 되나? 소라카한테? 소라카한테 뭐 되나? 아무것도 안 되죠? 자, heal 줘. Q! Heal! 자, 잡아주고. 워모그 때문에 체력도 금방금방 차요. 이거 봐봐. 쭉쭉쭉. 아주 나이스한데? 자, 여기 일단 걸고, 오야, 이걸 막 들어간다고, 이렇게? 자, heal 걸고, W로 heal 해주고, 잡고, 자, 잡아주고, barrier 먼저 걸어주고, heal 주고, 이렇게 하면은 이긴다는 거죠. 자, 그 다음 워목으로 피 채워. 워목으로 피 채우고, 끝냅시다. 지금 나 35어시 했는데? 4kill 35어시. 레전드. 자, 일단은 체력을 채워주고, 또 달려가 보자. 자, 요거 깔고, Q! 얌! 오케이. GG. 이게 바로 소라카가 이기는 방법. 자, 유튜브 썸네일각 만드는 법 꿀팁. <laughs> 일단 우리 팀 다 못해요. 다 못해서 안 줄 거고, 유튜브 썸네일각 만드는 법. 그래프 딱 보면 딜량이 지 똥 많았잖아요. 근데 이거를 딱 회복량 딱 하는 거야. 천재 유저가 해냈다. 탑 소라카. 레전드. 이렇게 딱 하면 됩니다. <laughs> 레전드인데 딜량? <laughs> 이렇게. 그 다음은 또 갑시다.